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손이 아닌 얼굴로만 촉감을 맞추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촬영 친구가 5개의 물건을 준비했대요, 친구들. 근데 캐빈은 문제가 뭔지 몰라요. 안대를 가리고 얼굴로만 촉감을 맞추는 게임인데 한 문제당 기회는 딱 2번. 이 2번 안에 성공을 못한다면 무시무시한 벌칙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친구들. 캐빈이 할 수 있을까요? 힘을 주세요. 그럼 촬영 친구 문제도 주세요. 친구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문제 여기 있어요? 잠깐만. <laughs> 무서워. 뭐야? 이상한 막 뾰족뾰족한 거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 맞아요? 다시 한번. 뾰족하거나 이런 것 같진 않은데? 정답! 스티로폼. 좀 비슷한 거죠, 촬영 친구? 아니에요? 다시 한번. 기회, 마지막 기회예요. 뭐지? 정답! 수세미! 와! <laughs> 진짜 수세미. 아, 뭐야. 깨끗한 거 맞아요, 친구? <laughs> 깨끗한 거 맞아요, 촬영 친구? 오, 수세미. 첫 번째 문제, 캐빈이 승리! 그럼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오, 두 번째 문제 왔어요. 이번에 잘 맞췄다고 이상한 거 줬을 것 같아. 어디까지 간 거야? 뭐야? <laughs> 느낌이 이상해요. 아, 뭐야, 무서워! 지금 냄새는 안 나는데? <laughs> 이게 뭐야? 정답! 밤. 약간 동글동글한 것 같아요. 그 친구들 맞죠? 동글동글한 건 만들고 냄새는 안 나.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 정답! 약간 흙도 느껴지는 것 같아. 고구마! 뭐야 도대체? 키위! 근데 고구마랑 비슷했다, 그쵸 친구들? 아, 키위였구나. 키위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두 번째 문제는 아쉽게 캐빈이 못 맞췄어요. 세 번째 문제는 꼭 맞출 거예요. 촬영 친구, 세 번째 문제도 주세요! 접근을 잘해, 접근을. 친구들, 세 번째 문제도 왔어요. 그럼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볼까요? 얼굴을 대고.
차가워. 냄새는? 냄새가 안 나요, 친구들. 정답! 달걀! 오! 우와! <laughs> 어쩐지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친구들. 오, 달걀! 근데 진짜 많아요, 달걀. 이거 생계란인가? 오, <laughs> 삶은 달걀. 그럼 네 번째 문제도 주세요! 빨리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오! 온 것 같아요, 네 번째 문제. 일단 냄새를 먼저 맡아봐야 돼. 어? 어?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약간 달달한 냄새? 얼굴로? 아, 부드럽다. 이거 뭐야? 정답! 촉촉한 카스테라. 아니에요? 어? 냄새가 좋은데? 푹신푹신하고. 어? 정답! 쿠션! 도대체 뭐야? 이거 뭐예요? 오, 스퀴시. 이렇게 하면은 원상태로 곰돌이가 돌아와요. 그럼 지금까지 스코어가 2대2. 그럼 마지막 문제로 캐빈이 이길지 질지가 결정될 것 같아요. 마지막 문제도 주세요! 이번엔 진짜 살아있는 건가 보다. 과연 진짜 살아있는 거면 어떡해요? 무서워. 뭐야? 어딨어? 어? 완전 물컹물컹해요, 친구들. 아픈 것 같아. 정답. 젤리. 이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젤리. 아니에요? 여기 감각을 잃었나? 이걸로 해봐야겠다. 정답. 이 과일이네, 과일. 체리. 아니, 체리가. 친구들, 개구리알이었어요, 개구리알. 이거는 개구리알은 가리고 있으니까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차갑기만 하고, 아우, 느낌 진짜 이상해요. 근데 캐빈이 3대 2로 졌잖아요. 촬영 친구 한 번만 더 기회 주면 안 돼요? 나 진짜 잘할 수 있는데 한 번. 그래요? 그럼 마지막 문제도 주세요! 마지막 문제. 아!
이 뭐야 이게? 정답. 머리카락. 머리카락 같은데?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친구들. 정답. 가발. 와 진짜 뭐야? <laughs> 초록 가발. 나 한번 써봐야지. 오, 가발까지. 그럼 사연 친구 캐빈이 이긴 거죠? <laughs> 왜 한 개 더 준비가 됐어요? 마지막 문제 줘보세요. kevin 다 맞출 수 있으니까. 오, 가발까지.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였잖아요, 그쵸? 캐빈이 맞췄으니까 그래요. 한 번 더 기회를 줬으니까 캐빈도 한 번 더 맞춰볼게요. 안대 쓰고. 아, 이번에는 마지막 문제니까 맛있는 거 줘요, 촬영 친구. 응. 접시가 놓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과연 먹는 거를 준비했을지. 일단은 냄새 먼저. 냄새 안 나는데? 맞아. 초콜릿이랑 사탕도 냄새는 안 나. 그럼 조금 더 얼굴을 대볼까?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뭐야? 는 거예요? 뭐야? 아, 밀가루였어. 아, 뭐야? 아, 촬영 친구 뭐예요? 벌칙이잖아 이거는. 아, 밀가루. 에이, 이거 반칙 촬영 친구. 아, 몰라. 오늘은 캐빈과 함께 얼굴 촉감놀이를 해봤어요. 마지막에 캐빈이 밀가루 화장을 해가지고 촬영 친구 나중에 복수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근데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다.